아니 지금 또 뭐 하고 계시는 일이 많으신데 또 모델까지 하시면 또 굉장히 힘드실 텐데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지금 몇 가지나 되십니까?
어, 몇 가지라고 얘기하면 전문성이 떨어질 테니까, 음, 일단 하고 있는 일은 아이티 쪽, 이제 그러니까 소위 그 뭐 흔히 알게 되는 뭐, 뭐 쇼핑몰이라든지 어, 온라인, 음, 온라인 쪽, 뭐 폐쇄몰 뭐 이쪽에 그냥 아직도 배우고 있는 셈이에요.
<laughs> 예. 예. 아이티 쪽 지금 하고 계시고, 예. 음. 네네네. 네. 음.
배우고 있는 셈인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존재감도 느낄 수가 있고, 어, 우선 음, 정말 처음에는 머리에 지진이 날 정도로 이게 아이티 쪽을 좀 모르니까 더 나이가 있고 컴퓨, 컴퓨터도 약하고 그래서 내가 이 일을 꼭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랬지만은
네네네. 네네. 아, 그럼요. 음. 음. 아, 그럼요. 저도 모릅니다. <laughs> 네네네. 음.
음, 결국 도전하는 정신으로 임하다 보니까 지금은 보람도 느끼고 그냥 특히 어, 이게 나이, 나이 어떤 연령층을 떠나서 주로 이제 아이티 쪽은 젊은이들이잖아요.
아, 그럼요. 네. 음. 네. 음. 음. 아, 그럼요.
어, 뭐 삼, 사십 대, 벌써 오십 대마도 노후됐다고 할 정도인데
예예예. 네네네. 음. 그럼요.
그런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뭐 이렇게 아직은 배우는 자세지만 그렇게 일하고 있으니까
음. 음. 네.
꼭 돈보다는 일하는 재미로 보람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음.
네.
뭐 그거하고 또 요즘 뭐 바둑 교실 또 만드셨다고.
아, 우리 교회에서 제가 이제 강북제일교회를 이제 섬기고 있는데, 어, 우리 교회에 이제 그 바둑 주로 이제 아이들, 어, 어린 아이들, 어, 한자 초등생이나 이제 유치원생들, 음, 이게 지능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되잖아요.
아, 교회에서요? 음. 네네네. 아. 네네. 음. 그럼요, 바둑이.
지능 발달을 시켜줌으로 해서 아이들이 이제 머리가 좋아지는 거니까 요즘 교육부에서도 보면, 어, 학교마다, 어, 지능 발달 어떤 교육 일환책으로서 바둑 그 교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예예. 음. 네. 음. 아, 예.
그래서 바둑 교사들이 있습니다.
네, 많이 있죠.
학교마다.
하, 아, 학교마다.
음, 음, 거의, 거의 일반 학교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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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학교에서도? 아, 예.
일반 학교. 그래서 거기에 바, 어, 별도로 바둑교 교사라고 할까?
음. 네네네.
어, 그런 그 인재들을 육성하더라고요.
음.
내가 거기 이제 가서 좀 강의도 듣고 그랬는데,
네. 네.
그냥 그런 이런 책으로서 아이들 이렇게 교회에서, 음, 우리 담임 목사님이 그랬으면 좋겠다.
네.
어, 자유롭게, 어, 아이들을 이제 배우고 싶은 아이들.
음. 음. 음.
그러니까 꼭 많이, 바둑을 꼭 많이 배워야 돼, 이거보다는 자연스럽게 바둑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하게 하고, 그걸 통해서 이렇게 이제 지능이 발달될 수 있으니까,
네네. 음. 네네. 음.
그런 차원에서 가볍게 시작을 했어요.
바둑 말씀드렸던 이유는 어, 물론 이제 교회였지만 어, 그래도 없는 음. 이제 과목이죠.
네.
그 큰 교회에서 없는 과목을 갖다가 한 파트를 맡아가지고 또 뭐 나이를 말씀드리면 모르겠지만 이 연세에 어, 그걸 하나 맡아가지고 새로 한다는 게 어, 참 큰 도전이라고 해야 됩니까?
음. 음. 음.
예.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음, 교회에서 바둑교실 이 부분은
아, 그래요? 네네네. 네.
그냥 어찌 보면 결국 크고 적고를 떠나서 크고 적고를 떠나서 우리가 음, 그런 거예요.
음.
나름대로 내가 거기에 이제 그 봉사할 수 있는 그 의미가 있고, 어, 또 나를 통해서 바둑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서로 교, 이제 교류를, 교류를 하는 거죠.
네네네. 교류. 예, 예, 예.
음, 그래서 교육 안에 이제 서로 친목을 다지는 거고, 그런 부분에서 나름대로 이제 조그만 보람 같은 건 느끼죠.
음. 네네네. 네. 그렇죠.
근데 크게 내세울 건 없어요.
<laughs> 아, 아까 좀 아이티 쪽에 좀 사업을 하고 계신데, 그러면 어차피 뭐 젊은 분들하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또 부딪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부딪힐 때. 어, 그걸 어떻게 극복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예, 융합을 해가지고 해나오고 계신지.
나이 들어서 이제 칠십이 넘었는데, 이 나이 들어서 뭔가 이 자기 분야 일을 한다는 건 전문 분야가 아니고 자기 일을 뭔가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잖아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 음. 아, 그럼요. 예, 예.
네.
예.
사회 환경상, 분위기상, 여건상 내가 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젊은 것도 아니고 단지 이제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내세울 수 있는 게 건강한데, 남자들은 어떤 일하는 존재감, 존재감으로 사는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예, 어찌 보면 또 절박했기도 했겠죠.
음, 네, 네. 음, 그럼요. 음,
그러나 거기 이제 팩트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팩트는 내가 뭔가를 꼭 해야 돼. 이건 죽어도 해야 돼.
음,
어떤 경우가 있어도 해야 돼. 그거보다는 평소에 어, 저희 지론은 그래요. 강한 자가 강한 게 아니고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강하다는 말도 있듯이
음. 예, 예, 예.
결국 뭐 한 가지라도 열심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이렇게 쭉 임하다 보니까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 아이티도 내가 아이티가 앞으로 전망이 좋을 거야.
음, 음, 음,
많을 거야.
음,
그러니까 아이티 쪽에 내가 해야 돼.
음.
어, 그렇게 준비한 건 없어요.
아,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고 열심히 다해서 살다 보니까 거기까지 온 거죠.
음, 음,
근데 정작 아이티를 접하다 보니까 전혀 생면부지한 분야예요.
아, 음. 네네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어, 절박함도 중요하지만 절박함보다는 아, 꾸준함.
네. 열심을 다하는 것도 좋고, 어, 내가 꼭 무언가를 해야 돼. 뭐 뚜렷한 목적이 있으면 참으로 좋겠죠.
음, 네네.
음.
얼마나 당당하고 자신감 있어요.
네, 예. 음.
그렇다고 내가 전문성이 없다든지, 어, 또 뭐 자본이 없다든지 또 젊음도 없다고 해서 인생을 그냥 그렇게 그렇게 살다 갈 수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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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요.
그죠?
예.
음.
음.
뭔가 그, 그래도 끊임없이 뭔가를 도전의식을 갖고, 어, 충실히 임하다 보면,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연결이 됐고
음. 음, 음. 음. 네. 칠십이 넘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넘었다고 얘기해도 돼요. 칠십 하나니까.
아, 그래서 <laughs> 됩니까?
네, 네, 네.
예. 그러면 뭐, 뭐 요즘 뭐 백 세 시대에 지금 뭐 칠십이 뭐, 뭐 굉장히 활발히 좀 움직이는 시대인데, 그래도, 어, 사실은 좀 연세가 좀 더, 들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들었는데, 어, 지금 뭐 사회생활 갖다가 지금 여러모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건강하시다는 말씀이거든요.
네. 예.
예. 뭐 지금 뭐 이 나이에 제가 이렇게 질문하는 건 그렇지만 건강 관리는 어떻게 좀 하고 계시는지, 지금 제가 들어도 굉장히 건강하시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예, 예, 어떻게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음. 음. 예, 예, 예. 어, 그렇다고 여기서 뭐 팔씨름만 해볼 수는 없고, 그, 건강하다는 기준은
<laughs> 예. 예. 네네네.
결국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우선, 그, 왜 남자들 보통 뭐 삼 대 성인병인가 뭐 있잖아요.
네네네.
뭐 혈압, 당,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뭐 혈압, 당뇨, 어, 아, 콜레스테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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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거는 아직도 한 번도 굉장히 자유로워요.
예. 아, 전혀 없으시고.
전혀 없고, 육체적인 나이가 오십칠 세인가?
아, 음. 아, 신체적인 나이가.
그러더라고요. 육체적인 나이가.
오, 예, 예, 그래. 육체적인 나이가.
음. 그러니까 항상 한 십몇 년 덤으로 사는 거죠.
야,
그래 건강한 편이에요. 건강한 편이고, 굳이 이제, 굳이 꼭 어떻게 해서 그렇게 건강합니까?
네, 네, 네.
이렇게 묻는다면,
네네네.
규칙적인, 규칙적인 생활인 것 같아요.
규칙적인 생활.
예. 그 다음에 규칙적인 생활이라는 것은 뭐 일어나는 시간 거의 똑같고 일정하고,
아, 음. 몇 시에 일어나시는지?
어, 다섯 시 반?
아,
여섯 시를 넘어본 적은 없어요.
그러면은 주무시는 시간은 혹시?
딱 정해놓은 건 없어요.
그래, 평균적인.
그냥 졸리면 자는데
<laughs> 그 평균적인 졸음주.
보통 한 열한 시, 열한 시는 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열 시 반이나 열한 시? 요때 자고 일어나는 게 이제 다섯 시 반, 음, 다섯 시, 거의 다섯 시 반.
네네네네. 네. 음, 다섯 시 반.
어, 다섯 시 반 일어나서 이제 운동을 하죠.
예. 음, 네네.
그리고 운동하고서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죠.
음.
한 시간, 한 시간 한 십 분 이렇게 운동하고,
주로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어, 그전엔 산을 많이 다녔는데, 이제 북한산.
네네네. 예, 북한산에.
산을, 산을 많이 다녔는데 지금은 집에서 많이 해요.
음,
실내 운동.
음, 실내 운동. 예.
어, 실내 운동 충분해요.
음, 아, 충분하죠.
실내 운동을 많이 하고.
예. 음,
그래서 체중도 항상 육십칠 킬로그램?
아,
거의 뭐 변동이 없습니다. 변, 변동이 있다고 해야 몇백 그램 차이가 있겠죠.
네네네.
음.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식사는 항상 일곱 시 전에 하고 여섯 시 오십 분 이때.
음. 전에 하고. 아. 음.
한 번도 아침을 걸러, 건너뛰어 본 적이 없어요.
아침은 어떤 걸로 주로 드시나요?
이렇게 사과 반 개, 우유, 우유 뭐, 어, 우유 그릇에다 하는 거니까 그 시리얼, 거기다 이제 뭐 눌림보리 같은 거 좀 넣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몬드도 매달 넣고, 호두 한 두 쪽 넣고, 그렇게 해서 아침에 혼자 항상, 음, 해결합니다.
음. 반 개. 우유에다가 시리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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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끼도 건너뛰어 본 적이 없어요.
아. 저 보통 우리가 우리나라 이게 어르신들 아침 먹는다면 뭐 밥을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어 좀 소식을 한다면은 뭐 미숫가루를 타 먹는다든지 이제 뭐 주스를 갈아 먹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이 연세에 우유에다가 시리얼 타 가지고 아침을 드신다는 건 참 쉽지 않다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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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밥보다 그게 더 좋아요.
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난 젊은 생각을 하는 거 아닌가.
음.
평소에 나이 들었다는 생각을 의식을 안 해요.
음. 음.
그리고, 어, 사람들 관계성에서도, 어, 그냥 이렇게 내가 먼저 다가가.
음.
내가 먼저 이렇게 말도 편하게 하고, 어, 나이 들었던 때는 뭐 뒷짐지고 뭐, <clears throat> 뭐 헛기침한다든지, 음, 그렇지 않고 뭐 이렇게 목에 힘주고 얘기한다든지 그렇지 않아요.
음. 네네네. 음. 네네. 네.
그냥 친구처럼, 어, 그냥 허물없이 스스럼 없이 이렇게 내가 다가가니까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또 성향이든 그 그냥 열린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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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 마인드로.
음.
아, 그래서 뭐 이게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건강한 이제 정신과 육체로 지금까지 어, 또 지금 또 못지않은 사회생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건강은 어, 물론 이제 각자 나름대로 뭐 체질이 있겠지만 어, 꾸준한 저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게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네. 음. 음.
예, 규칙 생활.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아침 이제 드시는 것도 보면은 뭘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규칙적인 꾸준하게 자기의 먹는 어, 그 패턴으로 하는 게 건강의 하나의 비결 하나 같고, 예, 잠자는 시간 아까 뭐 항상 열 시 전후에 주무셔가지고 아침 다섯 시 반에 기상하는 규칙적인 생활이 하나의 건강의 비결 같고, 또 하나 정신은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예, 긍정적인 마음으로 그 패턴대로 어, 생활하고, 어, 남이 나한테 다가오는 것보다가 내가 남한테 먼저 다가가는, 음.
네. 음. 예. 음. 예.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다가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표현을 많이 해라. 예, 이런, 어, 패턴인 것 같습니다.
타고난 건강, 타고난 건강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네, 그렇죠. 예, 타고난 거. 음.
뭐 옛말 노인 어르, 어르신들 말씀하실 때 골골백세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네. <laughs>
그래 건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예, 예, 예.
건강에 절대 자만하지 말라는 거거든.
그렇죠.
어. 음.
맞습니다. 음.
근데 건강에 자신이 없어.
음.
내가 타고난 건강이 없어.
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그래, 이 현재 주어진 건강, 요걸, 요걸 잘 관리를 해야 돼.
네네네.
뭐 특별히 뭐 새삼스럽게 내가 무슨 뭐, 뭐 체육관 그 회원가 등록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내, 내, 내 눈앞에 주어진 삶, 음, 그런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어, 그거 내가 지금 점심 때 뭘 해야 돼?
어. 음. 네. 음. 네네네.
저녁 때 뭘 해야 돼?
음. 음.
그 다음에 비어진 시간, 어, 지금 살아있는 순간이, 어, 최고라는 생각을 갖고 살면
음. 음. 음.
건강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좀 소소하게나마 예, 도움이 됐다면은 예, 아시죠?
네. 네, 반가웠습니다.
구독. <laughs> 예, 구독.
아, 구독? 네.
<laughs> 수고했습니다.
이